모든 내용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만 분석하였습니다. 부동산 거래신고에 관한 법률에 따라 일월 이일에 체결된 거래는 육십 일 이내인 삼월 삼일까지 신고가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거래신고가 완료된 두 달 전 거래 데이터도 유효한 부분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일 년 동안의 거래 현황입니다. 축소된 대출 금액과 어두운 경기 전망으로 인해 점점 거래 건수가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파주힐스테이트 이 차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사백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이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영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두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목동동 산내마을 육 단지 알라비발디입니다. 이천십삼 년 준공 팔백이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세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야당동 한빛마을 칠 단지 한신유플러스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천삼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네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자연앤 꿈의 그린 오 단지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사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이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다섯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목동동 산내마을 구 단지 힐스테이트 운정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이천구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육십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여섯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칠 단지 한라비발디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 구백칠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일곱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목동동 산내마을 삼 단지 운정 센트레빌입니다. 이천십사 년 준공 팔백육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여덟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십일 단지 동문굿모닝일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칠백이십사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삼 점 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아홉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목동동 운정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천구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육억 삼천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선유리 경남하너스빌 문산선유사단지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삼백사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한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목동동 해솔마을 일 단지 두산위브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육백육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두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동패동 한울마을 삼 단지 운정더 클래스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육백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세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목동동 해솔마을 사 단지 벽산우남 열리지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구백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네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야당동 한빛마을 오 단지 캐슬앤칸타빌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 이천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칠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일 단지 벽산 하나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천백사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구 단지 남양휴튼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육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와동동 해솔마을 칠 단지 롯데캐슬입니다. 이천십사 년 준공 천팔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백십삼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칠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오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아동동 신안실크밸리 이 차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사백삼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사 단지 안양수자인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칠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백십육 점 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사억 이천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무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야당동 한빛마을 사 단지 롯데캐슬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천백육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목동동 해솔마을 오 단지 삼부르네상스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천삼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야당동 운정아모리읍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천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자연앤 꿈의 그린 육 단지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삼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이억 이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야당동 한빛마을 구 단지 롯데캐슬 일 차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 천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조리읍 봉일천리 파주봉일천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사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여섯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와동동 엘크루가람마을호 단지입니다. 이천십사 년 준공 팔백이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일곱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팔 단지 동문굿모닝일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천이백삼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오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여덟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아동동 팜스프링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이천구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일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아홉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금촌동 새꽃마을 일 단지 뜨란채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천팔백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금촌동 주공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칠백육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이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일억 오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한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금촌동 쇠재마을 오 단지 뜨란채 주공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천사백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육백팔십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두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야당동 한빛마을 삼 단지 아이파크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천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이백삼십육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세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금능동 장안육힌 돌마을입니다. 이천 년 준공 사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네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검산동 유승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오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일억 팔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일억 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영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다섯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목동동 해솔마을 삼 단지 운정현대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천이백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여섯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아동동 파라다이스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삼백십육 세대, 전용면적 구십칠 점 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칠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일곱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삼 단지 동문굿모닝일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구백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이억 칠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여덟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목동동 해솔마을 이 단지 월드 메르디앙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천오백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삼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아홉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금촌동 후곡마을 사 단지 뜨란채주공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천육백삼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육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금촌동 후곡마을 육 단지 주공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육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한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조리읍 대월리 한라비발디입니다. 이천 년 준공 천이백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백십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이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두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다율동 청성마을 구단지 대원효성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천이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백십 점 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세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야동동 대방노블랜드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천팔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일억 원에서 최고액 일억 팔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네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동패동 책향기마을 십 단지 동문굿모닝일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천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